안녕하세요. 요가 핸즈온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리코나사나 핸즈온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트리코나사나는 특히 상체의 정렬과 골반의 정렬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트리코나사나를 수련자가 하고 있을 때 가장 흔히 나타날 수 있는 바르지 않은 정렬의 종류는 엉덩이가 뒤로 많이 빠져 있는 거죠. 그래서 트리코나사나를 핸즈온 할 때도 마찬가지로 수련자가 흔들리거나 불안정해지면 안 돼요. 그러면 넘어지거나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도자가 측면에 서서 엉덩이 측면으로 수련자의 몸을 살짝 받쳐줘야 돼요. 그래서 수련자가 지도자의 몸에 안정적으로 기댈 수 있도록, 그리고 골반을 잡고 가능하면 정렬에 맞게 관상면상의 정렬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세워줄 거고요. 그리고 등도 뒤로 기댈 수 있도록 열어줄 거예요. 이때 만약에 수련자의 몸 상태가 너무 굳어 있거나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는다면 일단 팔을 등 뒤로 감게 할 거고요. 그 상태에서 어깨만 열어주는 핸즈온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골반을 잡고 한 손은 어깨를 잡아서 일단 등을 정렬에 맞춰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몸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된다 라고 하면 그때 손을 뻗어 올릴 수 있게. 그리고 손을 뻗은 상태에서도 어깨에 긴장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귀와 어깨가 가까워져 있는 상태인 거죠. 이럴 때는 어깨를 살짝 잡아서 긴장을 이완할 수 있게 불필요한 긴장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손끝에 지향점을 줘서, 그렇죠. 손을 쭉 뻗어내는 힘을 쓸 수 있도록 핸즈온을 해주실 수 있어요. 이번에는 골반을 잡아주는 핸즈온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비 자세에서 수련자가 서 있을 때 골반이 전방경사가 되어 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때는 골반을 잡고 중립으로 맞춰줄 거고요. 반대로 골반이 후방경사 되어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살짝 천골을 들어 올리게 해서 중립으로 골반을 맞춰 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오른발을 옆으로 돌리고 나서, 그렇죠. 이때 골반을 기준으로 해서 상체가 옆으로 내려갈 수 있게, 맞아요. 수련자의 골반이 불안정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잡아주는 거고요. 이때 편안하게 다리에 손을 짚을 수 있을 만큼 자세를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또 다른 방법으로는 수련자의 팔을 옆구리에 살짝 끼워서 잡을 거고요. 대신에 이때 수련자의 팔이 제 가슴이나 몸에 직접 닿기보다는 손으로 잡고 제 손을 가슴 쪽에 대는 게 좀 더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한 손은 골반을 짚을 거고요. 골반을 고정시킨 다음에 상체를 쭉 뽑아줄 수 있도록 핸즈온 해주실 수 있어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지도자의 자세가 바르게 되어 있도록 주의. 그리고 나서 손을 편안한 위치에 내려놓을 수 있게 핸즈온 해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트리코나사나 핸즈온을 할 때 관상면상에서 정렬을 맞추는 방법을 좀 더 다른 각도에서 보여드릴게요. 아마 정면에서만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수련자가 준비 자세를 했을 때 골반이 앞으로 기울여져 있는 경우 골반을 잡고 골반을 뒤로 기울여서 중심을 맞출 수 있게 골반의 중립을 회복하는 거죠. 반대로 골반이 뒤로 넘어가 있는 경우도 있겠죠. 후방경사 되어 있는 경우에는 살짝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서 골반의 중립을 찾을 수 있게 핸즈온 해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골반을 옆으로 살짝 움직여서 그 상태에서 발을 열고 트리코나사나 자세로 내려가는 거죠. 흔히 잘못된 정렬의 예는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빠지는 거죠. 이럴 땐 지도자가 옆에서 수련자의 몸의 측면에 대서 그라운딩을 먼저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손을 살짝 올라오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를 뒤로 열고 등 전체를 뒤로 기댈 수 있도록 핸즈온을 해주실 수 있어요. 특히 이럴 때 명치가 열려 있다 라고 하면 명치를 잡고 같이 닫을 수 있도록 핸즈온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골반을 잡고 어깨를 잡아서 몸을 관상면상의 정렬에 맞출 수 있도록 핸즈온을 해주시면 돼요.